반갑습니다. 오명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로 여러분과 만나는데요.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후암동 반려견 폭행 사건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반려견이 호야라는 강아지이고요. 폭행하는 개새끼가 인간의 탈을 쓴 악마입니다. 이 폭행은 구 개월 동안 지속되었다고 하네요. 현재는 용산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에서 수사 중인 사건입니다. 아직 범인을 잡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서 저 악마를 빨리 잡았으면 좋겠네요. 그럼 영상 보시고 혹시 비슷한 사람을 알고 계신데 후암동에 산다면 용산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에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물학대법이 더욱더 강력해져 저런 악마들을 더 이상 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힘없는 강아지가 무슨 죄라고 저렇게까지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네요. 지금 들고 있는 막대기로 강아지를 계속 때리려고 하죠. 저렇게 세게 내려치는데 강아지가 얼마나 아팠겠어요. 저거 사람 새끼 아닙니다, 진짜. 제가 만약에 강아지 주인이었다면 어떻게든 잡아서 저 새끼 똑같이 폭행해 줬을 거예요. 저렇게 때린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구 개월 동안 계속 저렇게 때렸다고 하네요. 주인분은 모르셨나 봐요. 이거 나중에 알고 나서 씨씨티비를 보니까 구 개월 동안 폭행을 했다고 하네요. 저건 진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동일 인물이 구 개월 동안 저렇게 강아지를 했다는 거는 전 사람도 죽일 수 있는 애예요. 저런 애들이 사회에서 격리돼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렇게 세게 내려치는데 얼마나 아팠겠어요. 진짜 저 개새끼를. 하... 우산을 가져왔죠. 지금 우산을 가져와서 또 찌르고 폭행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저 옆에 있는 호야랑 같이 사는 강아지도 괴롭히려고 지금 하고 있죠. 저 피던 담배꽁초를 잘 보시면 호야한테 저렇게 튕겨서 던져요. 저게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이번에는 또 삽을 가지고 왔어요. 점점 폭행의 강도가 높아져요. 저 새끼는 진짜 개새끼. 하... 여러분 꼭 보시고 비슷한 사람이 후암동에 있다고 그러면 제발 용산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에 신고해주세요. 아직 잡지 못하고 있다는데 빨리 잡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전 길에 버려진 상 같은데 저걸 또 들고 와서, 하, 저 씨발. 저 새끼는 사람 새끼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 강아지 지금 목을 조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보면서 하, 얼마 이 와, 씨발 새끼 진짜. 아, 진짜 똑같이 해주고 싶네. 저 숨이 막혀서 발버둥 치는 애를 저렇게, 아, 씨발 새끼 진짜. 와, 진짜 이 개새끼를. 진짜 악마예요. 저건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저, 새, 저 새끼 사람 새끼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 저 목을 조르는 것 같아요. 아, 야, 씨발 새끼야. 아, 아, 씨발 새끼. 아, 저 새끼 꼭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새끼 진짜 잡을 수 있게 저 개새끼 많이 제보 부탁드려요.
커피 질려가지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용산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 팀장인 이대호 팀장님이 호야 집을 찾아가서 지금 찍은 영상인데, 제가 이대호 팀장님 개인 채널에서 촬영해 왔고요.
들어와. 응? 앉아!
너무 귀엽죠, 호야?
앉아.
그 옆에 있는 강아지 이름은 모르는데 이 친구도 그렇고요.
음.
저런 애를 저렇게 때린다는 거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짖지 마, 이놈아. 이게 짖으니까 맨날, 어? 지나가서 그 아저씨가 맨날 때린 거야, 마.
악마예요.
에이, 자식.
호야 눈이 너무 선하죠.
아유, 이놈 등치는 커가지고.
겁에 많이 지금 거, 너무 겁을 먹은 것 같아요.
응?
호야가. 구 개월 동안 저런 폭행을 당했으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리 와.
꼭 제보 부탁.